안녕하세요. 시작좋은TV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또 실무 사례를 가지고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런 경우가 거의 드물긴 한데 겪어보신 다른 중개사님도 있으실 거예요. 뭐 중개수수료 관련된 이야기인데, 기존의 세입자가 이제 만기가 되기 전에 계약 기간을 못 채우고 나가게 됩니다. 그럴 때는 실무상에서는 사실 기존 세입자가 임대인이 내야 할 수수료를 지불하고 가는 경우가 일반적인 관례고, 그래서 보통 특약에도 그런 경우를 명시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어도 보통 이제 나가기 전에 협의를 그렇게 하고 나가는데요. 그 이유가 원래 이제 관례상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게 위약을 한 겁니다. 세입자가 기간을 못 채우고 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임대인이 임대인 측에 수수료를 내고 세입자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것이 원래는 정상적인 건데, 정석인데, 이제 그렇게 하는 과정이 결과적으로는 뭐 또이또이라고 하죠. 그냥 어차피 손해배상 청구할 바에 세입자가 수수료 내주고 그냥 나가는 걸로 한다 해서 이제 관례상 실무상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이번에도 그런 경우였어요. 주택 세입자분이 기간을 못 채우고 나가게 되는 경우였고, 제가 이제 새로운 세입자분을 맞춰서 중개를 하게 된 경우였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의 세입자분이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기존 세입자분들의 성향이나 성격을 제가 이제 통화를 해서 집을 본다고 하거나 대화를 몇 마디 해보면, 사실 부동산에 10년 정도 하신 분들 출입문 들어올 때부터 감이 온다고 하잖아요. 반무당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3년 차라 그 정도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통화나 몇 마디를 해보면 어떤 분이겠다라는 성격이 이제 감은 옵니다. 직감적으로 오는데, 이분이 사연이 더 좋은 집으로 가는 경우면 조금 더 안전하긴 한데, 이분은 월세가 장기간 밀려서 주인분이 해지를 통보해서 나가게 되는 경우였어요. 좋은 경우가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월세도 장기간 밀렸었고, 보증금도 이제 큰 보증금이 아니어서 결과적으로 더 밀리다가는 보증금에서 더 이상 상계할 돈이 없을 정도로 밀릴 수도 있는 판국이어서 세입자도 나가겠다고 얘기를 한 거였고, 이런 상황에서 세입자에게 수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분들이 돈이 당연히 예민한 상황일 거고, 제가 중개를 하기 전부터 수수료 얘기를 바로 하지 않고 임대인분이 통화로 세입자가 나간다고 얘기했을 때 세입자가 수수료를 지불하기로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말씀을 듣고 세입자에게는 계약이 다 된 다음에 잔금과 공과금 정산을 하면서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좀 공격적이셨어요. 말투도 좀 그랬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원래 보증금 반환을 받을 때 꼼꼼하신 분들은 보증금 반환 영수증 요청하시는 분까지 있지만, 실무상에서는 그냥 만나서 공과금 정산하고 같이 보증금 주고받고 인사하고 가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분들은 그냥 임의로 짐을 빼가지고 나가버린 거예요. 그리고서 만날 의사를 보여주지 않고 그냥 전화통화로만 하자라고 얘기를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굉장히 불안했고, 이 주인분이 보증금을 정산을 해주셔야 되는데 공과금도 잘 처리가 됐는지도 이제 의아해하셔서 제가 그 부분을 확인을 시켜드렸고, 그래서 보증금에서 월세를 상계해서 이제 돈을 반환을 해야 되는데 세입자가 온다고 하는 상태니까 통화로만 믿고 돈을 주고 받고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수수료를 지금 주인분이 내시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주인분도 걱정을 하신 거예요. 제가 수수료를 못 받을까봐, 난처한 상황이 생길까봐. 그렇다고 또 제가 주인분께 수수료를 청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세입자도 짐을 빼서 나가버렸고 보증금만 반환해달라고 빨리 하는 상태였고, 공과금 정산은 됐고, 전 수수료는 받아야 되고, 월세는 밀려서 나간 상황이라 돈에 대해서 민감한 상황이고, 결론적으로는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의 내용을, 해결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수수료를 잘 받았습니다. 잘 받았고, 수수료를 잘 받아가지고 제가 조금 안심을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켰는데, 중개 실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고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설명을 드리면, 이럴 경우에는 어떤 식이 가장 좋냐면, 일반적으로 보증금에서 반환을 주인분이 임차인에게 해줄 때 월세 밀리면 밀린 분만큼 까잖아요. 까고 주는 게 가장 많거든요. 아니면 다 같이 내방을 해 있는 상태다라고 하면 보증금은 보증금대로 주고 월세 밀린 건 따로 이제 세입자가 거기서 따로 붙이고, 같이 있는 상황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추천드리는 방법은 보증금에서 월세 밀린 걸 까죠. 그러면 주인분께 말씀을 같이 드려가지고 중개 수수료도 같이 까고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세입자분이 오지도 않는데 중개 수수료를 따로 보내겠다고 계속 강조를 하시는 거예요. 제 입장에선 너무 불안했어요. 왜냐면 이 수수료가 큰 돈은 아니었어요. 30만 원이었는데 이 30만 원 갖다가 사실 못 받으면 제가 이분이 어디로 이사 갔는지도 모르고, 그렇다고 뭐 법적으로 소액 심판 청구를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지만 그거를 하려고 왔다 갔다 하는 것과 제 정신적인 손해배상과 뭐 에너지 낭비가 더 클 것 같은 거죠. 결과적으로 이 돈을 지금 받지 못하면 이 사람들은 이제 떠나버렸기 때문에 돈을 받아버리면 끝나는 거라서 너무 불안했어요. 그래서 어제 주인분들이 내방을 하시게끔 말씀을 드려서 내방을 하셔가지고 3자 통화를 처음에 제안을 했는데 이제 스피커폰으로 대화를 하셨는데, 제가 현금 영수증을 바로 이 자리에서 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수수료를 입금해 달라라고 정중하게 이제 주인분께서 요청을 드려가지고 세입자분이 계좌번호를 달라고 해서 제가 계좌번호를 주고 현금 영수증을 끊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이제 강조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다행히 띠링띠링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수수료가 입금이 돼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보증금에서 까지 않고 따로 수수료를 지불을 하고 제가 현금 영수증을 사진을 찍어서 바로 전송을 해서 이분들에게 증거를 보여드렸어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권리 주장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원래 현금 영수증이 의무 발행 업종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따로 팩스를 보내달라 혹은 문자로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 정도면 추후에 또 문제거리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어서 바로 사진을 찍어서 현금 영수증 전송하고 최대한 매너 있게 현금 영수증 발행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분들이 돈 얘기를 하니까는 전화를 하니까 너무 민감하게 하고 제가 좀 말투가 좀 딱딱하잖아요. 친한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굉장히 좀 형식적이고 딱딱한 말투이기 때문에 이분이 예민하신 분인지 말투가 원래 그러냐, 뭐 자기랑 싸우자는 거냐 식으로 얘기를 하셔서, 사실 뭐 성격대로 하자면 어떻게 그냥 웃으면서만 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직업이 도 닦는 직업이라고, 도를 닦아야 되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야 되고 산전수전 공중전 겪어야지 베테랑이 된다고 얘기를 많이 듣고 항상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한 걸음 물러서서 그런 건 아니고요, 원래는 만나서 하시는 게 좋은데 큰 돈이 오가는 건데 불편하시다고 하시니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전화를 끊고 나서 제가 이제 주인분들과 상의를 한 결과 이런 방법을 세운 거고, 그래서 제가 좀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두 가지로 압축하면 된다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가장 깔끔한 거는 보증금에서 월세랑 중개수수료를 차감해서 입금을 하고 그 내역을 문자로 통보하고 혹은 통화 내역을 녹음하는 방법이 가장 깔끔합니다. 물론 월세일 경우에 일할 계산을 해서 차감을 해야겠죠. 그리고 공과금은 따로 정산을 하는 경우가 더 일반적이고요. 공과금도 관리비나 공과금까지도 한 번에 보증금에서 깐다는 경우에는 그렇게 또 계산해서 하는데, 그럴 때는 원 단위, 10원 단위, 100원 단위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고지서 같은 경우에는 가스나 전기, 수도는 10원 단위까지 나오기 때문에 좀 복잡해서 보통 공과금은 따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게 하는 경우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제가 드린 말씀대로 이렇게 세입자가 나가버리고 오지 않겠다라고 하고 그냥 통화로만 해야 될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는 최대한 좋게 구슬려야 돼요. 타일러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만 건드려도 굉장히 날카롭게 반응을 하시고, 그리고 정말 수수료를 못 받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중하고 상냥하게, 그리고 가장 호의적으로 대했던 분들에게 통화 요청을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자리에 와 있으니, 이 부동산에 와 있으니 지금 이체를 해주면 우리도 정리하기 편할 것 같다. 그리고 현금 영수증을 요청하는 대로 바로 해주겠다고 하니까 지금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저는 그렇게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또 하나의 공부였고 이런 방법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서 알리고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중개수수료를 대부분 10중 8구는 깔끔하게 주십니다. 제가 계약할 때 수수료 요율이 나오고 청구 요금이 있고, 임대인분들이나 아니면 새로 오실 분들 같은 경우면 이런 걱정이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봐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떠나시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수수료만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 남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반드시 수수료를 먼저 받으시는 경우가 가장 좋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무 생생 경험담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큰 돈이 아니지만 뭐 작다면 작고 큰 돈이라면 당연히 큰 돈이죠. 이런 대가를 정식적으로 받는 거에 있어서 제가 못 받는 거는 굉장히 불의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참지 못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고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다행히 무난히 해결돼서 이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이고요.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참고하셔서 중개 실무를 하시는 초보 중개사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